자, 얘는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라는 건 옛날에는 좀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 교과 과정에서 빠져지는 형태로 갔는데, 근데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산술평균, 기하평균으로 코시 슈바르츠라는 법을 만들 수도 있어서, 코시는 경제학자고 슈바르츠는 수학자예요. 그래서 둘이 합쳐서 뭔가를 지금 만들어 봤어. 이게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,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게 나오게 된 근거는 뭐냐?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. ax 플러스 by에서 나온 거야. 이걸 제곱해 본 거야. 이걸 제곱해 본 거고, 그 다음에 각각 계수의 제곱과 문자의 제곱 이렇게 이해하면 좋아. 이거의 의미는 계수의 제곱이야. 계수의 제곱의 합이야. 이거의 의미는 뭐의 의미냐? 그럴 때 문자의 제곱의 합이야. 그래서 요게 계수의 제곱의 합과 문자의 제곱의 합이 두 개 합쳐진 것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걸 쓰려고 하는 게 코시 슈바르츠인데, 얘를 절대부등식 차원에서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. 요런 거야. a제곱 x제곱 전개해보면 <clears throat> a제곱 y제곱, b제곱 x제곱, b제곱 y제곱이 나왔어. 그리고 오른쪽 걸 전개했더니 a제곱 x제곱, 2ax by, 그 다음에 b제곱 y제곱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근데 b제곱 y제곱 넘어갔더니 없어지고 a제곱 x제곱, a제곱 x제곱이 없어졌어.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항을 해봤더니 얘는 ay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에 ay bx라고 쓸 수 있어. 그랬더니 요건 bx의 제곱입니다 라고 된 거야. 아, 그랬더니 요게 뭐야? 완전 제곱이 돼서 요거 bx 먼저 써보자. bx 마이너스 ay의 제곱입니다 라고 된 거예요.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. 같다는 언제 성립해? 얘랑 얘랑 0 될 때. 그럼 언제 0 됩니까? 그랬더니 bx하고 ai랑 같을 때. 그리고 서로 나눠줘 봤더니 어떻게 나눠줘요? 양쪽에 ab로 나누는 거야. 이렇게 a, b분의 2를 한번 해본 거야. 그랬더니 약분돼서 a분의 x와 b분의 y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. 이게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인데, 독일식 발음은 슈바르츠, 미국식 영어 발음은 슈와르츠 부등식인데, 이제는 잘 나오지는 않지만 하나를 지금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요 부분 얘기는 어떤 때 쓴다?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문자의 제곱의 합과 계수의 제곱의 합의 관계로 찾을 때, 얘를 주로 찾을 때, 이거의 관계를 찾을 때 주로 쓴다라고 봐도 좋습니다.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었어요.